굉장히 많은데 뭐 이번 좀 섹시한 부분을 어필하기 위해서 운동이라든지 또 표정 연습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굉장히 보완해서 나왔습니다.
네. 오. 아, 그래요?
네, 어깨도 보시면 더 넓어졌고요. 좀 탄, 탄탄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어. 네, 어깨 깡패네요.
<laughs>
그 어느 분이 제일 좀 운동 제일 열심히 한
아마 막내인데요, 제이빈 군이
네.
어, 제이빈 군이.
요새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운동을.
그래요.
<laughs>
네.
제이빈 군 운동 열심히 했어요?
네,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아니, 아니 조금 해봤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화가 나 있나요?
복근 많이 와, 많이 화났어요.
네, 여기서 여기 이제 여기로 네 여기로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래요.
아니, 네.
아, 정말요. 이게 사실 어, 복근을 제가 뭐 제 사심이 아니고 이렇게 이게 어떻게 뭐 준비된 게 있다고 <laughs> 복근이.
아, 아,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또 컴백을 위해서 네,
있나요? 지금 이, 지금 있나요? 아, 네, 잠, 네, 잠시만요.
네, 이 자리에 오신 분들께
뭐 살짝 네. 아이고, 우리 제이빈
오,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이고, 어디 한번 살짝 공개 가능하다면 살짝만 보여주세요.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하나, 둘, 셋.
이야, 아이고, 이야, 지금 지금 쇼,
와우.
플래시가 예.
이야, 쇼케이스 시작하고 플래시가 가장 많이 터졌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되게
제이빈 씨.
씨 진짜 복근 공개는
몸, 몸을 보여주는 건 처음이라 되게 와, 좀 지금
그렇죠.
처음이거든요.
그렇죠.
플래시에 되게 당황했어요 지금.
그래서 당황했죠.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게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게 보이는 것 같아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누나 입장에서 너무 감사하고.
네.
네.
제발 너무 눈이 부신다. 불장난 같은 미소에 한순간 얼어버리네. 얼음 얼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움직여. 어떻게 할지 왜 자꾸 망설여. 어차피 네가 원하는 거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넌 걸기만 해. 난 준비가 됐어. 넌 몸만 오면 돼. 내가 다 하니까 딴 건 필요 없어 my baby. I'm ready, get crazy, get sweetie.